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정각입니다. 오늘은 이십구 강 후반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 후반부 처음 단어는 chain입니다. Chain. Chain 하는 거는 쇠사슬, 연쇄, 연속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저 쇠사슬은 쿠사리라고 하는데요. 쿠사리, 쿠사리, 쿠사리. 여기 우리말로 하면은 쇠자죠. 쇠. 쇠사슬 쇠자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쇠사슬 쇠. 쇠사슬 쇠. 우리 쇄국 정책, 뭐 대, 대원군이 쇄국 정책 한다 할 때 그 쇠자가 이겁니다. 쿠사리 하는 거는 쇠사슬. 그 다음 히토 쯔즈키, 히토 쯔즈키. 하나로 이렇게 쭉 연결된 걸 얘기하는 거죠. 이열속자입니다. 그 다음 렌사, 렌사 하는 거는 연쇄, 연쇄. 렌조쿠 하는 건 연속, 연속. Keep the dog on a chain. Keep the dog on a chain. 명령문이죠. 그럼 개를 음, 사슬에 묶어두세요. 개를 사슬에 묶어두세요. 犬を鎖でつないでおきなさい。犬を鎖でつないでおきなさい。 개를 사슬로 묶어두세요. つなぐ가 있는데요. つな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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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つなぐ 하는 게 매어두다, 묶어두다. 매어두다, 묶어두다. 그 다음에 이 つなぐ는 잇다, 연결하다 이런 말도 있어요. 잇다, 연, 연결하다. つなぐ가 동사 원형인데요. で로 고치니까 이제 つないで 이렇게 되죠. つないでおきなさい. 개를 사슬로 묶어두세요. A chain of events. A chain of events 하는 거는 일련의 사건. 一連の出来事. 一連の出来事. 出来事 하는 게 사건입니다. A chain of mountains. A chain of mountains. 산맥을 얘기하죠. 그래서 야마나미, 야마나미. 산맥구, 산맥구 하는 게 산맥입니다. 그 다음 curious, curious. 호기심이 강한, 호기, 호기심이 많은. 어, curiosity, curiosity 하는 게 호기심 하는 명사입니다. 저 호기심을 好奇心, 好奇心 이렇게 있죠. 이 호자는 좋아할 호자라는 거 아시죠? 좋아할, 좋아할 호.
好奇心, 그러니까 호, 好奇心の強い 하면은 호기심이 강한, 好奇心 하는 건 호기심. He is curious about everything. He is curious about everything. 그럼 그는 모든 것에 대해서 호기심이 많다. 그럼 彼は何でも知りたがる。彼は何でも知りたがる. 그는 뭐든지 알고 싶어한다. 그죠? 뭐든지 무엇이든지 알고 싶어한다. たがる. たがる. 음, 지금 여기서 그죠? 주어가 삼 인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어요. 주어가 삼 인칭이기 때문에 たがる 이렇게 나오죠. 일 인칭이나 이 인칭 같으면은 知りたい 이렇게 나와요. 知りたい. 知りたい 알고 싶다. 知り,知りたい. 知りたい죠. 知りたい 알고 싶다. 근데 주어가 삼 인칭이 되면은 知りたがる 이렇게 됩니다. 知りたがる 알고 싶어 한다. 그는 뭐든지 알고 싶어 한다. 그 다음 the child was full of curiosity. The child was full of curiosity. 그럼 그, 그 소녀는 호기심으로 가득했다. Be full of 뭐뭐로 가득하다. 호기심으로 가득하다 이 말은 호기심이 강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あの子は好奇心が強かった。あの子は好奇心が強かった. 호기심이 강했다. 호기심이 많았다. 또 조금 다르게 하려면 그죠. 好奇心, 好奇心, 호기심이 왕성하다 이런 말 많이 해요. 旺盛라는 말을 써가지고 好奇心旺盛, 오우세이, 好奇心旺盛でした. 예, 이렇게 하는 게 일본식 말입니다. あの子は好奇心旺盛でした. 호기심이 왕성했습니다. 즉, 그 다음 말은 rub입니다. Rub 하는 거는 문지르다, 비비다. 문지르다, 비비다. 즉, rub, rubbed, rubbed. こする,こする 하는 게 문지르다, 비비다 하는 뜻입니다. 이런 거는 그죠. 한자로 그렇게 자주 쓰진 않지만은 그래도 한자는 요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こする, 문지르다, 비비다. He rubbed his hands with soap. He rubbed his hands with soap. Soap 하는 거는 비누죠. 그럼 그는 비누로 어, 비누를 손에 문질렀다. 彼は石鹸を手にこすった。彼は石鹸,石鹸 하는 게 비누입니다. 石鹸を手にこすった. 어, 그는 비누를 손에 문질렀다.
The cat is rubbing its back. The cat is rubbing its back. 고양이가 등을 비비고 있다. 문지르고 있다. 猫が背中をこすっている。猫が背中をこすっている. 어, 고양이가 등을 문지르고 있다. 비비고 있다. こする,こする, 비비다, 문지르다. 그 다음은 jewel입니다. Jewel 한 거는 보석, 보석. 宝石,宝石, 보석. What is your favorite jewel? What is your favorite jewel? Favorite 하는 거는 가장 좋아하는, 좋아하는 이런 얘기죠. 그럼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보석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보석이 뭔가요? あなたが一番好きな宝石は何ですか?あなたが一番好きな宝石は何ですか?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보석은 무엇입니까? 자, 보석이 나와서요. 몇 가지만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수정이라는 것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수정. 자, 수정은 이렇게 써놓고요. 水晶라 읽습니다. 水晶, 水晶, 수정. 영어로는 크리스탈이라 그러죠. Crystal, crystal. 그 다음 진주라는 거 한번 알아볼게요. 진주. 참 진짜에다가 음, 주자 이렇게 붙이면은 신주라 읽습니다. 신주, 신주. 어, 진주인데요. 영어로는 pearl, P E A R L이죠. P E A R L, pearl, pearl 하는 게 진주. 저, 요 말고도 뭐 몇 가지 있는데, 그죠? 음, 그, 히라가나, 가타가나, 그죠? 가타가나 연습하는 겸, 음, 몇 가지만 한번 알아볼게요. 에메랄드 하는 거 알아보겠습니다. 에메랄드. 에메라루도. 일본어에서는 에메라루도 이렇게 표시합니다. 에메랄드. 그 다음에 사, 사파이어 하는 게 있어요. 사파이어. 사화, 사화이아, 사화이아, sapphire. 영어에서는 sapphire, sapphire로, sapphire. 일본식, 일본식 발음은 사화이아. 그 다음 다이아몬드 한번 해볼게요. 다이아몬드. 다이, 다이아몬도.
저 다이아몬드는 음, 다이아몬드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루비, 루비 이렇게 표시하고요. 알유비와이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석 몇 가지 알아봤습니다. 이런 거는 전부 음, 가타가나도 읽을 줄 알아야 되니까 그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즉, 그 다음 단어는 sunset입니다. Sunset. 일몰, 해질녘. 일몰을 日没라 했습니다. 日没, 일몰. 그 다음 日の入り,日の入り 이제 해가 들어가는 거죠. 日の入り. 夕焼け,夕焼け 하는 게 저녁놀, 저녁놀. 그 다음 日暮れ 하는 거는 해질 무렵, 해질 무렵, 日暮れ. 그 다음 the scene of the sunset was wonderful. The scene of the sunset was wonderful. 일몰 광경은 훌륭했다. 日没の光景は素晴らしかった。日没の光景は素晴らしかった. 일몰 광경은 훌륭했다. 素晴らしい,素晴らしい인데 그죠? 과거형이 돼서 素晴らしかった. This flower opens at sunset. This flower opens at sunset. 이 꽃은 해질 무렵에 핀다. 이 꽃은 해질 무렵에 핍니다. この花は日暮れに咲く。この花は日暮れに咲く. 이 꽃은 해질 무렵에 핍니다. 咲く,咲く 여기 꽃이 피다 하는 말이죠. 해질 무렵에 피는 꽃을 찾아보니까 하눌타리 꽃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하눌, 하눌타리 꽃. 참고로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저 후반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